네, 안녕하세요. 싱어송라이터 김재훈입니다. 어, 저는 주로 어쿠스틱한 음악을 하고 있고요. 어, 자작곡으로는 이제 일상에서 많이 느낄 수 있는 뭐 여행이나 사랑, 이별 등의 소재로 곡을 쓰고 있고요. 또 커버곡 같은 경우에는 관객분들이 많이 아실 수 있을 만한 팝송이나 어, 네, 오에스티 같은 곡들을 주로 선정을 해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오늘 공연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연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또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을 하게 돼서 되게 설레고 좋습니다. 네, 아무튼 어, 네, 첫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 네, 앉아서 하는 여행이라는 곡이고요. 제가 한 이제는 좀 됐네요. 한 오, 육 년 전쯤에 친구랑 여행을 다니다 썼던 곡이고요. 어, 여행을 다니다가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있었던 일을 쓴 곡입니다. 네, 그럼 앉아서 하는 여행 들려드리면서 오늘 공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설레는 마음으로 장 보러 간다. 오늘은 누가 올까? 또 하루를 시작한다. 사람들을 만나는 건 재미있지만 그 끝은 외롭다. 난 왜 늘 혼자인 걸까? 하나 둘 모여든 낯선 사람과 항상 여기 있지만 난 여행하는 것 같아. 여행 경험 많은 털보 아저씨와 들떠있는 학생들 모두 한자리에 모여 있다. 난 앉아서 여행을 한다. 내가 원했던 좋아하는 일을 하며 계속 이곳에 머물러 있다. 너무 좋지만 나는 조금 외롭다. Wow, yeah. Oh, 서먹함 속에 내가 운을 띈다. 어디서 왔나요? 어떤 일을 하시나요? 각각 다른 사연자 정이 지났다. 좋았던 만큼 다시 반복되는 허무감에 나 앉아서 여행을 한다. 내가 원했던 좋아하는 일을 하며 계속 이곳에 머물러 있다. 너무 좋지만 나는 조금 외로워. 떠나고 싶다. 감사합니다. 네, <clears throat> 첫 번째 곡 앉아서 하는 여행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어, 오늘 공연에 대해서 간략하게 짧게 얘기를 드리자면, 제가 이제 오월, 유월 둘째 주쯤에 이피 앨범을 냈습니다. 그래서 그때 냈던 앨범에 수록된 곡들을 오늘 다 부를 예정이고요. 네, 그러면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두 번째 트랙에 있는 곡이고요. 제목은 봄이 올까요? 라는 곡인데요. 어, 이 곡은 제가 선다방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보다가 썼던 곡인데, 거기 나왔던 이제 출연자분들이 다음날에 좀 이런 심정이지 않을까라는 좀 마음을 담은 곡이고요. 어, 제목이 봄이 올까요? 여서 좀 계절에 관한 노래일 수도 있지만 좀 계절보다는 관계의 봄에 대한 느낌으로 쓴 곡입니다. 네, 그럼 봄이 올까요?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른 아침 그대 생각이 나요. 어젠 잘 들어갔나요? 나 혹시나 답장이 올까 잠을 좀 설쳤어요. 그댄 이런 내 맘 모르죠. 그런 생각해봐요. 그대와 함께 하고 싶었던 많은 것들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젯밤 답장은 오늘 아침에 할 걸 그랬네요. 오, 난 그대뿐이죠. 내 앞에 나타난 그대, 나는 그대뿐이죠. 오, 난 그대뿐이죠. 내 맘을 아나요 그대, 나는 그대뿐이죠. 그대 뭐라고 있나요 지금? 그대도 나와 같나요? 나 혹시나 그대를 볼까 어제 그 카페를 갔죠. 그댄 이런 내 맘 모르죠. 그런 생각해봐요. 그대와 함께 하고 싶었던 많은 것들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젯밤 답장은 오늘 아침에 할 걸 그랬네요. 오, 난 그대뿐이죠. 내 앞에 나타난 그대, 나는 그대뿐이죠. 오, 난 그대뿐이죠. 내 맘을 아나요 그대, 나는 그대뿐이죠. 전하지 못한 말이 많아요. 내가 부담스럽진 않겠죠. 조금 더 용기 내 다가가도 될까요? 봄 향기가 흩날리는 날에 어, 그대여 내게로 내 맘을 알잖아 그대. 나는 그대뿐이죠. 어, 난 그대뿐이죠. 내 맘을 받아요 그대. 나는 그대뿐이죠. 감사합니다. 아우. <laughs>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곡 봄이 올까요? 라는 곡이었습니다. 어, 네, 갑자기 이렇게 환호를 해주셔서 네, 좀 뭐라 해야 되죠? 당황이 아닌데 되게 감격스럽네요. 감사합니다. 어, 이제 공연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이제 버스킹 공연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어, 요즘에는 못하고 있지만 보면은 관객분들이 보-, 분명히 주변에 계시고 듣고 계신 것 같은데 이제 뭔가 좀 뻘쭘해져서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가끔 호응이 되게 없을 때가 있어요. 곡이 끝났는데 막 정적이 딱 흐르면은 굉장히 막, 막 되게 막 뻘쭘하고 당황스럽거든요. 근데 또, 또 격하게 해주시니까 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두 번째 곡 봄이 올까요? 라는 곡이었고요. 어, 세 번째 곡은 빙글빙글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좀, 어, 제목이 좀 귀엽잖아요. 좀 그런 느낌과 다르게 좀 위로에 대한 소재의 곡인데, 제가 곡을 쓰다가 한 번은 이제 어떤 대상들을 위로해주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좀 저랑 비슷한 처지에 놓인 사람에게 위로를 해주는 게 저희가 조금 더 공감하고 진정성 있는 가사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고민을 하다가 썼던 곡이고요. 어, 보통 이제 삶이 이렇게 쳇바퀴 돌듯이 빙글빙글 돌잖아요. 예를 들어 뭐 학생들은 뭐 학교, 학원, 집 이렇게 돌거나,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뭐 회사, 집, 회사, 집 이렇게 일상이 계속 반복되는 일상을 살고 있는데, 어, 어차피 이렇게 좀 반복되는 일상을 살게 될 건데 조금 더 자기가 하고 싶은 거나 뭐 원하는 거를 좀 더 이렇게 찾다가 여유를 갖고 직업이나 진로를 정하, 정해도 되지 않을까 라는 마음을 담아서 쓴 곡이고요. 네, 그러면 빙글빙글이라는 곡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르다고 좋은 건가요? 먼저 가면 좋은 거예요? 빠르게 도는 게 좋은 건가요? 먼저 도는 게 좋은 거예요? 난 항상 시작이 늦고 깨달음이 늦은 사람이에요. 늦는다고 생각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먼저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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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도는 날엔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또 돌고 돌고 있죠. 이렇게 의미 없이 도는 게 무슨 소용인 거죠. 뒤늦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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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도는 날엔 내가 어딜 가야 할지 분명 나 알고 있죠. 비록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My world. 조금 늦어도 괜찮아요. 서두르지 마, 천천히 가요. 누가 당신을 질책하나요? 조금 여유를 가져요. 너무 주변의 시선에 휘둘리지 마요. 당신을 봐요. 지금은 뭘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먼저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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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도는 날엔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또 돌고 돌고 있죠. 이렇게 의미 없이 도는 게 무슨 소용인 거죠. 뒤늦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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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도는 날엔 내가 어딜 가야 할지 분명 나 알고 있죠. 비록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My world.
조금 더 기다려줘요. 아직 정리가 다 끝나지 않았어요. 조금 더 생각해보면 알 것 같아. 빠르다고 좋은 건가요? 먼저 가면 좋은 거예요? 빠르게 도는 게 좋은 건가요? 먼저 도는 게 좋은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빙글빙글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어, 오늘 부르는 곡을 지금 기타 한 대로 다 부르고 있지만 어, 이피 앨범은 이제 좀 기타 하나로만 다 내기 좀 그래서 밴드 버전으로 편곡된 곡들이 많으니까요. 혹시 오늘 공연을 보시고 네, 괜찮게 보신 분들은 멜론이나 각종 음원 사이트에 검색을 하시면 네, 더 많은 곡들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이제 벌써 네, 마지막 곡을 불러드리고 공연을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아, 제가 항상 공연 때마다 느끼는 건데 뭔가 공연을 대기하거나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은 굉장히 뭐 뭐라 해야 되지? 뭐 실제적으로 길긴 하지만 뭔가 좀 더 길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공연이 너무 빠르게 지나갔다는 말이었고요. 네, 아쉽지만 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곡은 이제 흐림이라는 곡이고요. 제가 좀 날씨가 좀 많이 우중충했던 날, 좀 대학교 다닐 때 자취하던 날을 생각하며 썼던 곡이고요. 네, 그럼 흐림이라는 곡 들려드리면서 오늘 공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애써도 되지 않을 일을 붙잡고 있어. 혹시나 하는 바람인 걸까?
내려놓으면 편하다는데 흐린 창문 너머 카페에 앉아 커피나 한 잔 마셔볼까. 날은 점점 흐려와 이제 곧 비가 오려나. 느지막한 저녁 노을 카페 그림 속에 그림자 나지막한 소리가 들려. 그들만의 세상 속에 젖어들어 사는 우리가 그림자 속 그림을 그려. 어제와는 다른 맑은 날씨인데 내 맘 왜 이리 먹먹할까. 다시 날이 흐려와 아니 내 맘이 흐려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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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느지막한 저녁 노을 카페 그림 속에 그림자 나지막한 소리가 들려. 그들만의 세상 속에 젖어들어 사는 우리가 그림자 속 그림을 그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곡 흐림이라는 곡이었습니다.